안녕하세요. 롯데캐슬 하우징 큐레이터 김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문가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재경 소장입니다.
네, 경기도 오산시에서 병점역과 동탄신도시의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롯데캐슬 위너스포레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맞습니다. 롯데캐슬 위너스포레는 특별한 입지 덕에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그런데 입지 중에서도 봐야 할 게 많잖아요. 오늘 김재경 전문가 입장에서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입지 포인트로 꼽을 수 있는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 해주셨는데요.
네.
롯데캐슬 위너스포레는 교통, 교육, 자연 프리미엄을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정말 다 갖춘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눈에 띄는 건 이 병점역과 세마역이 가깝고 동탄역도 멀지가 않아 보이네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병점역과 동탄역이 그 첫 번째 포인트인데요. 오산시 내에서도 수원과 동탄에서 가장 가까운 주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병점역은 지금도 일 호선을 이용하기 좋은데요. 앞으로 더 중요해질 예정입니다. 바로 롯데캐슬 위너스포레, 그 미래가치의 핵심이 교통에 있기 때문인데요.
미래가치 하면 또 지티엑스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여기 보니까 지티에스씨 병점역이 예정돼 있네요.
병점역 지티에스씨 노선을 이용하게 되면 기존에 삼성역까지 약 팔십 분 정도 걸리던 거리를 삼십 분대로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출퇴근이 아주 용이해집니다. 동탄 트램이 이어지는 병점역을 이용하게 되면 동탄역까지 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동탄역에서는 에스알티와 지티엑스-A 노선이 있잖아요.
와, 이렇게 세 개 노선이 연결되는 경우는 진짜 흔하지가 않잖아요. 진짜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에서 입주 후 이 년간 단지와 병점역을 오가는 입주민 전용 셔틀까지 무상으로 운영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만약 자차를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서부로 양산로를 타고 동탄 신도시와 세교지구에 접근이 가능하고요. 북오산 아이씨, 안녕 아이씨를 이용할 수 있어 아주 사통팔달의 교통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주변 지하 연결로가 예정되어 있고 단지 앞으로도 도로가 신설될 예정이라 병점역과 동탄 생활권으로 연결되는 생활 인프라는 더욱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미래 가치가 결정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교통이라는 게 이제 이해가 되시죠?
네, 어, 생활 인프라도 근데 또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여기 병점역 옆에 병점 복합타운은 뭔가요?
병점 복합타운은 무려 약 삼십칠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이 되는데요. 상업시설, 주거시설, 업무시설, 녹지 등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또 근처에 홈플러스 같은 대형 마트도 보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인프라도 갖춰져 있겠다. 이제 학군을 안 살펴볼 수 없겠죠?
맞습니다. 학군 또한 정말 중요한데요. 성인 열 명 중 세 명은 내 집 마련을 함에 있어서 교육 환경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초품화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학세권인 단지는 다른 아파트 단지에 비해서 시세 차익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개교하게 되면 도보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근처에 세마중, 세마고, 병점고와 같은 명문 학군이 형성돼 있어서 면학 분위기가 아주 잘 조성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양산도서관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독서, 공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면학 분위기도 완벽하고 너무 좋은데 저는 또 자연을 정말 중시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이 롯데캐슬 위너스포레는 단지 바로 뒤에 양산봉과 독산성 세마대지가 있습니다. 여기 이 독산성 세마대지가 엄청 예쁘더라고요.
독산성이 또 백제 때부터 준공된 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인프라가 다 갖춰진 곳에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갖추기가 정말 힘든 거 아시죠?
아, 근데 이 모든 걸 해냈습니다. 정말 롯데캐슬 위너스포레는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을 모두 품은 아파트가 맞았네요. 와, 이제 모형도 앞에 나와 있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모형도만 봐도 대단지의 품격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여기서 보게 되면 쫙 이게 뒤쪽까지 아파트 동들이 나오는데 거의 단지 규모만 본다 하더라도 압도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지하 이 층에서 이십칠 층, 총 십육 개 동 규모로 무려 천육백칠십이 세대 대단지입니다. 지금 타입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백삼 제곱미터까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네요.
그리고 딱 보면 방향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햇살 가득하게 따뜻한 내 집에서 아침을 맞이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부동산 시장에서도 대단지 아파트 선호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지역 랜드마크가 되기가 쉽고 또한 커뮤니티 시설이나 조경시설 같은 것들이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살기가 정말 좋아지는 것도 있습니다. 특히 대단지는 관리비 부담도 적다라는 장점도 있고 여기에다가 롯데캐슬 브랜드 프리미엄이라니 정말 말 다 하지 않았습니까?
어, 진짜 그렇네요. 정원이나 수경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이 단지 외부부터 품격이 느껴지는데요. 아, 그리고 이 공간이 그 아까 양산봉과 이어지는 단지 연결 산책로가 맞나요?
맞습니다. 이 단지에서 양산봉까지 이어지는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자연을 더욱더 마음껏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자세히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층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어, 그럴까요?
오, 여기에 또 이런 공간이 있었네요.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의 커뮤니티 시설들 한번 살펴보게 되면 우선은 스크린 골프를 갖춘 실내 골프 클럽, 냉온탕에 건식 사우나까지 갖춘 사우나 시설, 귀한 손님을 모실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도 세 곳이나 있다라고 합니다.
오,
그만큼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의 커뮤니티 규모가 무려 약 천여 평 규모라고 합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엄청 크네요.
그만큼 가치 역시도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보시면 커뮤니티가 스포츠존, culture존, eduzone으로 또 구분이 돼 있어요.
이게 바로 대단지 브랜드 프리미엄을 갖춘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의 위엄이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입지부터 단지까지 모두 돌아보고 나니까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에 살고 싶다는 생각이 더욱 간절해지는데요. 동탄과 수원에서 가장 가까우면서 교통, 교육, 또 자연까지 아우르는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의 미래 가치가 더욱더 기대가 되네요.
특히 롯데캐슬 위너스포레는 미래가치뿐만 아니라 비규제 지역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육 개월이라든가 부동산 각종 규제 청정 지역으로서 다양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 지역 여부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제 직접 생활하는 집의 내부도 좀 기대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집은 직접 봐야 되잖아요. 얼른 가보시죠.
네.